십사 일에 시작을 해서 지금 일 라운드 마지막 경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코웨이 블루휠스 무궁화전자입니다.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김정수, 박태호, 한희석, 서영동, 유교식 선수가 오늘 역시 아, 지난 경기와 똑같이 명단에 무궁화전자와 코웨이 블루휠스 일 라운드 일 쿼터 출발합니다. 화면 왼쪽에 하얀색 유니폼을 입고 있는 무궁화전자, 그리고 코웨이 블루휠스 오른쪽 하늘색 유니폼을 입고 있습니다.
네. 네, 역시 무궁화는 한희석에게 공이 투입됩니다.
예, 한희석 선수가 지난 경기 조금 아쉽긴 했습니다만 오늘은 좀 더 다른 컨디션으로 비틀면서 내줍니다.
해결을 하라는 얘기죠.
자, 오동석의 플레이 이후에 골밑 득점으로 마무리 짓습니다.
네.
코웨이 블루휠스의 첫 득점.
정말
박준성 페인트 존, 그리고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윤석훈에게 연결, two shot. 체중을 싣고 휠체어를 또 밀고 당겨야 되기 때문에 어깨와 팔의 근육은 상당한 에게 바로 연결합니다.
어,
삼 대 일 아웃넘버 오동석 팔 대 영으로 앞.
내어주지 않습니다.
자, 유교식 한희석 스크린 받고 왼편으로 연결합니다. 득점 서영동의 포인트. 대한 관심을 더 많이 가져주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골밑. 자, 지금 수원 자, 한희석이 성큼성큼 들어갑니다. 그리고 유교식이 공을 잡고 드라이브인 성공합니다.
네, 공격 뚫혔죠. 예.
예. 자, 김호영이 빠르게 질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왼편 윤석훈에게 윤석훈의 마무리. 김호영 선수가 거의 만들어줬고 윤석훈 선수가 득점으로 화답을 했습니다.
네, 예상과 달리 코웨이의 화끈한 어떤 전력은 보여주지 못한 내용들을 보면은 네, 외곽 쪽에 계속 지속적으로 들어가는데
공격 리바운드 이후에 선수 모두 다 공을 한 번씩 잡아내면서 득점. 김호영 선수.
라인을 네, 코웨이가 그렇게 수비 라인을 올리진 않네요.
예. 뱅크 샷.
스크린.
네. 자, 오동석 거쳐서 김호영까지 사십오 도 오동석을 받고요.
네, 쉽지가 않네요.
오동석 직접 올리는데요. 들어갑니다. 한 번의 충돌 그리고 중심을 잃습니다. 자, 윤석훈 다시 일어났고요. 그 사이에 오픈 찬스 가져갑니다. 서영동. 자, 무궁화전자의 임진수
네, 코웨이가 그렇습니다.
들어갑니다. 네, 오동석. 자, 그리고 뒤따라오는 임진수에게 김정수, 서영동 깨끗합니다. 오늘 서영동 저 개인 반칙, 팀 반칙 한 개씩 누적이 되어 있습니다.
네.
자, 김호영 들어갑니다. 이렇게 비어 있습니다. 한희석 삼 대 영의 공격 숫자. 한희석
네, 미리 차단을 하네요.
예. 자, 이 쿼터 일 점 이 초. 유교식 시간 흐릅니다. 서영동. 마지막 샷은 득점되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상황은 사실 코웨이가 많이 수비를 잘 해내면서 시간을 많이 벌어놨어요.
네, 그렇습니다.
자, 이십이 대 이십팔 수원.
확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삼 쿼터 출발합니다. 화면 오른쪽에 무궁화전자, 화면 왼쪽에 코웨이블루휠스. 첫 번째 슛 시도는 불발됐고요. 볼다툼. 자, 양동길이 잡아냈습니다. 자, 조현석이 내줍니다. 다시 양동길 골밑 성공합니다. 그리고 빠르게 왼편 깊숙한 곳 김홍수가 있고요. 조현석 거쳐서 골밑까지 바로 갑니다. 곽준성의 마무리. 유교식에게 페인트 존 들어오고 있습니다. 유교식 뱅크 샷 마무리.
보여줬죠?
예, 유기적인 플레이를 보여줬고 조직력을 살려줬습니다. 조준하고 쏩니다. 들어갑니다.
특히 최근에 이제 슈팅력이 워낙 많이 이제 발전해 있죠.
음. 그렇죠. 조현석에게 바로 연결합니다. 그리고 fadeaway 성공합니다. 수비 리바.
지금 무궁화에 와서 뛰고 있는데, 아, 손발 조금은 맞진 않죠.
예, 그렇죠. 자, 깨끗합니다.
네. 지금 같은 저런 모습이
자, 서영동 이제 shot clock 육 초 골밑 바로.
거든요.
예, 김홍수가 삼 쿼터의 마지막 득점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삼십일 대 사십육으로 양팀의 경기가 종료가 됐는데 어, 이렇게 되면은 코웨이 블루휠스는 이번 십 분 동안 승리를 가져간다고 하면 사 연승이 되고요. 무궁화전자가 만약에 승리한다고 하면 이 연패 이후에 일 승을 거두게 됩니다.
네, 역할도 하는데요.
자, 방세훈 오른쪽에 있고요. 유교식 reverse layup.
하지도 않은데, 네, 이런 경기 내용을 가져가는 부분은, 네, 그런 분들을 가져오거든요.
네. 음, 임동주의 연결을. 그럼요.
그렇기 때문에 높이나 또 스피드나 이런 부분들을,
자, 서영동 다시 임진수에게 이번엔 한희원이 받아냅니다. 마무리를 정확하게 만. 자, 공격 제한 시간 약간 여유 있는데요. 서영 조현석.
네,
자, 시간이 이제 오 초 안쪽. 박태호. 무궁화전자의 마지막 공격이 될까요? 유교식 올려놓습니다.
네, 승, 승패와 상관없이 끝까지 최선을 다하네요.
사십칠 대 오십사. 네. 자, 사 쿼터 종료 부저와 함께 유교식이 마무리 득점을 해주면서 버저비터 성공을 했고 점수차를 이렇게 좁힙니다. 일곱 점 차로 좁혔다는 것. 무궁화전자 입장에서는 오늘 정말 분투를